안녕하세요. 고등어조림에 무 대신 시금치 넣어보세요. 시금치를 손질합니다. 뿌리 끝이 지저분하다면 포 뜨듯 얇게 잘라내고 시금치 크기에 따라 이 등분에서 사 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큰술 넣고 시금치 뿌리 부분부터 넣어줍니다. 저어주고 시금치 숨이 죽으면 바로 찬물에 헹궈주세요. 물에 세네 번 흔들어가면서 씻으면 시금치 사이사이 끼어있는 흙까지 쉽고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습니다. 물기 짜서 준비합니다. 시금치를 가지런히 모으면 요리를 정갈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다만 가족끼리 편하게 먹는 요리에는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. 양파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파, 청양고추, 홍고추는 어슷 썰어서 준비합니다. 굵은 소금 한 큰술, 물은 고등어가 잠길 만큼 넣고 소금을 녹입니다. 고등어를 담가두고 손질해주세요. 지느러미를 자르고 내장을 손질합니다. 고등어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씻은 고등어에 굵은 소금 사분의 일 큰술 골고루 뿌려서 다른 재료 준비될 때까지 놓아둡니다. 살이 단단해지고 간이 속까지 적당히 들어가서 감칠맛이 좋아져요. 고춧가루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진간장 세 큰술, 미림 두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된장 이분의 일 큰술, 생강청 삼분의 일 큰술, 고추장 한 큰술 넣고 양념을 만듭니다. 팬 바닥에 양파를 깔아주세요. 시금치를 올립니다. 시금치 위에 양념 한 큰술 골고루 펴발라주세요. 고등어를 올립니다. 고등어 위에 양념을 발라주세요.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부어주시면 되는데 양념 그릇을 쌀뜨물로 씻어 넣으면 남은 양념 없이 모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뚜껑 덮고 센 불로 십오 분 끓여주세요. 뚜껑 열고 고추, 파 넣습니다. 중약불로 줄이고 양념 끼얹으면서 오 분 끓여주세요. 후추 두 꼬집 골고루 뿌리고 국물 골고루 끼얹은 뒤 바로 불 끕니다.